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지역 문헌점 말씀입니다. 적선지가는 필요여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요여왕이라. 장막작하고 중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사회복지협의회와 디딤씨앗을 통해서 실천하시고요. 현재 1328분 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중심의 골드 현금 꼭 준비하시고 금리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수와 종목은 마이너스 20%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CJ와 쿠팡을 올려놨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비타민C 챙겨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고 다른 물품도 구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소폭 강세, 이게 정확한 표현이죠. 상승이 아니고요. 반등입니다. 그 다음에 PC 물가, 최대 올랐다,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게 조금 반응한 것 같습니다. 잘 보시고요. 심리도 조금 개선이 되는 것 같은데 아직은 멀었죠. 잘 보시고요. 자, 젠슨황 부도 걱정에 주출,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잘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버피 지표 224.6 상당히 과대평가, 여기까지 가는 여정. 그래서 지금 고점에서 반토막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실러 PE도 닷컴 버블을 제외한 최대 버블 무시무시하죠. 이런 지표를 믿으십시오. 붕괴는 곧 온다. 그 다음에 요거 하기 전에 요거 좀 보고 하겠습니다. 버피 지표는 220 역사적 고점 부근에 있죠. 0입니다. 그 다음에 실러 PE도 비슷한 상황이고요. 그런데 다른 걸 좀 지표를 보면 이제 금 같은 경우는 4200대가 이제 안착이 된 것 같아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은도 50대 후반 58달러, 금은비도 이제 서서히 내려가고 있고, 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문제냐?
요게 이제 금리차인데요. 어제가 최고치였거든요. 근데 다시 갱신했습니다. 이거 위기 신호가 터지기 직전의 현상입니다. 네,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금리차, 특히 10년과 3개월물의 금리차가 계속 0.2에서 머물다가 0.3 올라오면서 어제 최고를 찍었고 오늘도 또 최고를 찍었습니다. 뭔가 위기 조짐이 보인다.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는 또 역사 부근에서 헤매고 있는 상황이다. 대단히 중요한 거고요. 자, 공포 탐욕 지수가 왜 중요하죠? 예, 왔다 갔다 하는데 추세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다시 쌍봉, 네, 대형주 좀 힘들고요. 거래량도 살짝 올라오는 것 같지만 아니다. 네, 풋콜 옵션 잘 보시고, 네, 그래서 지금은 공포 구간에 있으면서 반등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서 대단히 중요한 지표죠. 자, 하락, 반등, 폭락, 반등, 폭락, 다시 반등이 왔죠. 그런데 지표를 보면 공포 탐욕 지수는 공포 구간. 그래서 제 예상은 중립 정도까지 갔다가 다시 폭락하는 이런 시나리오가 지금 되고 있고요. 그거는 종목이나 다 보면 나옵니다. 자, 코인 끝났죠. 반등하는 것 같았는데 예, 한 이틀 반짝하더니 다시 내려오죠. 이게 중요한 팩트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이 먼저 무너졌고요. 위험자산이고, 그 다음에 주식은 보시면 폭락과 반등을 하고 2차 폭락 준비 중에 있고, 자, KBWB, 네, 역사, 네, 대형은행만 이렇게 좋은 겁니다. 지역은행은요, 예, 크게 안 좋죠. 그래서 은행이 터지는 거고요. 자, 대형주 볼까요? 예, 저 엔비디아 보시면 못 가잖아요. 그죠? 확실하게. 예, 지금 확실히 죽었습니다. 이제 잘 보시고, 애플도 이제 죽기 시작했고, 자, 마소는 예, 끝났고, 그죠? 구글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글도 똑같이 이제 못 가는 상황, 아마존 똑같이 끝나는 상황, 2차 폭락. 자, 브로드컴, 네, 고점, 메타 확실히 끝난 상황이죠. 테슬라 보겠습니다. 쌍봉, 쓰리봉이네요. TSMC, 예, 마찬가지입니다. 못 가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네, 10월 말부터 시작된 이제 이 하락의 패턴들 잘 보시고요. 이제 끝나가는 모습이 확실히 보입니다. 예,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고요. 부동산 마찬가지 끝났고요. 채권 계속해서 헤매고 있고, 네, 하이 일드 쪽에서 만약에 이 신호가 나오면, 네, 이제는 내년 상반기가 이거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
거기다가 지금 경제 지표도 안 좋고요. 그죠? 대단히 중요한 지금 기로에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채권의 금리가 특히 장기물 위주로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안 좋은 신호입니다. 네, 잘 판단하시면서 보셔야 되고, 자, 단기 금리, 네, 3개월, 2년, 5년, 자, 10년 다시 올라와 있죠, 많이. 네, 20년, 네, 지금 30년. 그래서 지금 금리 차가 단기는 내려가고 장기는 올라가니까 금리 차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위험 신호가 감지가 됐어요. 이제는 대공황급의 폭락이 오기 직전입니다. 잘 보시고요. 네, 대단히 위험한 시그널이 떴습니다. 얼마나 위험하냐 보시면, 자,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적 올라올 때 항상 문제가 생겼고, 자, 10년과 2년도 아니에요. 예, 10년과 3개월물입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700일 넘어간 적이 이번이 처음입니다. 2023년, 2022년부터 누가 한 거죠? 특히 옐런, 예, 위대하신 누님이시죠. 아마 역사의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이게 너무나 중요한 상황인데도 사람들은 간과하고 있다. 764일 대공황 때 얼마예요? 700일입니다. 똑같죠, 모습이? 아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거. 100%가 넘어요. 이번 달만 올라온 게 105%입니다. 올라왔죠. 자, 그러면 얘가 올라올 때 위기가 터집니다. 네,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적. 여기만 보더라도 올라올 때쯤에서 이제 위기가 터지기 시작하는, 이제 곧 확실하게 골로 가는 상황이 생겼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나 위험한 상황이고요. 아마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잘 보시고 그 누구도 얘기하지 않는. 네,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자, 큰일 났습니다. 1473원. 자, 달러 약세로 가고 있죠. 예, 이러면 엔캐리가 작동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예, 엔화죠. 내려오죠. 네, 대단히 중요한 지금 기로에 서 있다. 거기에 따라서 금은 상당히 안정적이다. 4200대를 계속 유지하죠. 안 내려옵니다. 절대로 안 내려와요. 은도 예, 얼마예요? 예, 58달러. 무시무시하죠. 예, 한번 세워놓고 계속 가잖아요. 예, 이거 역사 쓴 겁니다. 고점을 59.895달러. 조만간 60달러 돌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금은비입니다. 계속 내려오죠. 그래서 조만간 2, 3년 내로 여기 도달할 가능성이 높고, 그때 저도 생각을 많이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0달러. 자, 유가가 슬슬 이제 기지개를 켠다. 조심하시고요. NDQ, SPX.
역사적 고점입니다. 무시무시하죠? 비교한 겁니다. 나스닥과 S&P 500, NDQ, DJI 마찬가지 역사, 그 다음에 NDQ, RUT 무시무시한 역사. 예, 이거를 잘 보시라고. 이게 이 버블이 지금 꺼지는 초입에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유동성 빠지기 시작했죠. 9월 말부터. 네. 그리고 나서는 주식시장이 헬렐레 합니다. 대형주가 못 가잖아요. 그죠? DR 호튼, 네, 2차 폭락. 자, 러셀 2000 쌍봉. 자, VIX, 자, 변동성 다시 내려와 있죠. 쉬고 있는 상황. VIX도 마찬가지, VVIX 마찬가지, 종목 VIX는 살짝 조정, skew. 네, 그래서 미래 지표인 얘가 이제는 대폭락을 예고하고 있던 거죠. 미리 다 예고했지만 사람들은 돈 푸는 거에 취해 있어 갖고 전혀 관심이 없다. 자, 그 다음에 QQQ, 네, 반등이죠. 네, 그래서 여기서 좀 내려올 준비 이제 확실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12월 달 지나가고 내년부터는 예, 완전히 빠그러지는 상황. 자, 보시면 되겠고, 자, 반도체 쌍봉 보이시죠? 쌍봉. 예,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잘 판단하시고요. S&P 500 마찬가지 쌍봉, 다우도 반등. 예, 이런 상황이죠. 예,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 내려올 때와 반등 줄 때를 보시면 거래량이 틀립니다. 그죠? 반등 줄 때 거래량이 막 들어오나요? 아니죠. 예. 그래서 지금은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자, 금은 어때요? 네, 안정적입니다. 너무 안정적이에요. 아주 그냥 잘 쉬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험 차원이고, 그 다음에 실물금은. 자, 오늘의 가장 특이사항이 뭐라고요? 자, 금은비도 쫙 내려가고 있고요. 중요한 게 뭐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 네, 요겁니다. 예, 10년과 3개월물에 이제 급등이 시작됐다는 얘기는 시장의 위기가 도래했다는 얘기죠. 이런 사실들을 알고 있고 뭔가 대처가 가능한 부분이 있다라면, 네, 가능한 건 딱 요거 하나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실물 금은과 현금. 네. 근데 현금 물어보시는 분 중에 달러냐 엔화냐 뭘 우리가 축적해야 되냐, 그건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생활에 필요한 돈 원화, 일본 사면 엔화, 미국 살면 달러. 그럼 뭐가 필요하냐? 엔화 이제 앞으로 강세로 갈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지금 신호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 기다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날이다. 영상 안 본 사람들은 엄청나게 나중에 후회를 할 것이다. 이런 경고를 누가 해줍니까? 예, 이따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